안녕하세요. 오늘은 마인크래프트와 로블록스가 게임을 넘어서 어떻게 공부에 도움되는지 알려드릴게요. 많은 친구들이 마인크래프트와 로블록스를 하루 종일 하고 있죠. 그런데 이 두 게임 단순히 놀기만 하는 게 아니라 학교 수업에도 쓰인다는 거 알고 있었나요? 먼저 마인크래프트 이야기부터 해볼까요? 마인크래프트는 블록을 쌓고 건물을 짓고 모험을 하는 게임이죠. 그런데 사실 마인크래프트 속 세상은 수학과 과학, 논리가 숨어있는 공간이에요. 예를 들어 자동문 만들기, 이건 회로와 논리를 이용한 수학 문제예요. 학교에서는 마인크래프트로 친환경 도시도 만들고 태양광 발전소 같은 미래 에너지 도시도 직접 설계해봐요. 게임 안에서 수학 문제를 풀고 환경 문제도 배우는 거죠. 또 친구들이랑 같이 협동해서 문제를 해결하면서 사회성도 키울 수 있어요. 이제 로블록스로 넘어가 볼까요? 로블록스는 내가 직접 게임을 만드는 게임이에요. 우리가 평소에 하는 좀비 게임, 경주 게임, 숨바꼭질 게임도 다 누군가 만든 거예요. 로블록스 안에서는 내가 개발자가 될 수 있어요. 그리고 게임을 만들면서 코딩을 배울 수 있어요. 처음에는 어렵게 느껴질 수 있지만 로블록스는 쉬운 코딩 언어로 쉽게 시작할 수 있어요. 특히 내가 만든 게임을 친구들이 하면 "와, 대박! 이거 내가 만든 거야?" 이렇게 칭찬도 받을 수 있어요. 그리고 진짜 게임 회사에서 일하는 개발자가 될 수도 있겠죠. 게임이 무조건 나쁘다고요? 그렇지 않아요. 잘만 활용하면 훌륭한 공부 도구가 될 수 있어요. 혹시 게임한다고 혼나는 친구들 있다면 이렇게 말해보세요. "엄마, 저 게임으로 수학이랑 코딩 배우는 거예요." 마인크래프트와 로블록스는 우리의 창의력과 상상력도 키워줘요. 그래서 그냥 놀지 말고 나만의 게임, 나만의 도시, 나만의 모험을 만들어 보세요. 어때요? 게임으로 배우는 거 멋지죠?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